20장을 강해하겠습니다. 베냐민 자손과 이스라엘 연합군과의 전쟁에 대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20장 26절 27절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베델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그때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 있고. 아멘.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오늘 26절과 27절 두 구절을 읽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앞에 앉아서 금식하고 화목제를 드리고 하나님께 묻고 있는 이 장면만 보면 참 신앙생활 잘한다, 참 착하다, 이런 신앙생활을 우리가 좀 본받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지만, 사사기 전체를 통해서 이 20장을 지금 바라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동족 상잔의 비극을 지금 벌이고 있는 거예요. 어떤 동족 상잔의 비극을 벌이고 있는 거냐? 우리 북한과 남한이 싸우는 것과 똑같이 11지파가 한 지파를 대항하여서 서로 싸우다가 11지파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화목제를 드리고 울면서 여호와의 법궤 앞에서 금식하며 하나님께 물었다. 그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12명의 아들이 있는데 11명이 한 아들을 두들겨 패가지고 항복을 받아냈다고 해서 그 싸움이 승리입니까? 패배지 않습니까? 한 아들이 11명의 형들과 동생들을 두들겨 패가지고 항복을 받아냈다. <coughs> 패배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이 그러한 내용 가운데 하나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같은 동족끼리 싸우는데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물어서 이기고 싶은 성경 구절이 오늘 26절과 27절의 이야기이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볼 때 한 절 한 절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체의 맥락에서 이 성경 구절을 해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점을 알아야만 됩니다. 이것이 성경 해석의 바른 방법입니다. 사사기는 21장까지 되어 있는데요. 1장부터 16장까지는 사사 13명의 스토리에 대해서 쭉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사 옷니엘부터 마지막 우리가 언급한 삼손까지. 옷니엘은 누구입니까? 갈렙의 손자 아닙니까? 그리고 마지막 사사 삼손은 머리카락을 땅 아래까지 흩날리고 그리고 힘이 센 삼손의 모습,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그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17장부터 21장까지는 이 사사시대에 어떤 정신으로 그 백성들이 움직였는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잘 나타내주고 있는 이야기를 모아놓은 기록입니다. 17장부터 21장까지의 내용을 읽으면 사사시대의 정신과 영적 상태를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이야기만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미가라는 사람의 어머니가 엄청난 돈을 잃어버렸습니다. 요즘 말하면 20억 정도 되는 돈을 잊어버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돈을 잊어버리니까 그때부터 돈 훔쳐간 놈에 대해서 저주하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그 돈을 자기 아들이 훔친 겁니다. 아들이 어머니 앞에 그 돈을 내어놓으니까 어머니가 하나님 앞에 그 돈 가운데 은 200을 내어서 요즘 말하면 한 2억 정도 된다. 왜냐하면 그렇게 쉽게 계산하는 이유가 뭐냐. 자기 집에 레위인 제사장을 두었는데 그 사람 1년 임금이 은 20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의 10년치 월급이라고 생각하면 그 사람의 월급이 2천만 원이라고 그러면 2억일 거고 4천만 원이라고 그러면 4억일 거라고 생각하면 그 정도 추정할 수 있는 돈이다라고 봅니다. 그 200만 원을 가지고 우상을 만듭니다. 그래서 우상을 만들어서 세우고 에봇과 드라빔과 함께 세우고 신당을 만듭니다. 신당을 만들고 나니까 누가 필요합니까? 제사장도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그 레위인 소년을 개인 가정의 제사장으로 고용했습니다. 그리고서 미가가 생각합니다. 이제 모든 요식을 다 갖추었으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이야. 자, 이것은 한 가정이 우상을 숭배했다는 이야기입니다. 18장에는 단 지파가 이 우상을 탐하여서 이 우상을 빼앗아 갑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한 지파가 우상을 섬겼다라는 이야기입니다. 19장에서 레위 사람 한 사람이 베들레헴에 사는 여인을 첩으로 두었다라는 이야기부터 시작합니다. 레위인이 첩을 두었다. 이것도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 첩도 동네 남자들과 바람을 피웠습니다. 그리고 자기 집으로 도망가 있는데 바람을 피웠으면 잘라내야 될 터인데 다시 찾아가서 하루 이틀 닷새까지 그 집에 머무르다가 이제 여섯째 날이 되자 오후에 그 집을 떠나서 오다가 아주 비극, 기브아에 이르러서 비극을 당하게 됩니다. 기브아에 불량배들이 있었는데 그 불량배들이 레위 사람과 관계를 하겠다고, 동성애를 하겠다고 이 레위인을 불러내라 라는 겁니다. 어쩔 수 없이 자기 첩을 그 레위인들에게, 그 기브아 사람들에게 주었더니 그 첩이 밤새 어려움을 당하고 그 다음날 문 앞에서 죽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레위인이 그 첩의 시체를 12조각 내가지고 억울하니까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지금 보낸 사건까지가 19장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생각 한번 해보세요. 나머지 11지파가 뚜껑을 열어보니까, 상자를 열어보니까 여인의 시체가 조각내어서 와 있는 것입니다. 온 나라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그렇게 20장 1절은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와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보병 2절 말씀을 보니까 40만 명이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하기 위해서 40만 명이 모여서 지금 보고대회를 갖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사람은 자기에게 유리한 쪽만 보고 말한다. 그 미스바에 모였던 모든 백성들의 보고자가 누구냐면 레위 사람이었습니다. 레위 사람이 그 보고를 할 때 자기한테 불리한 것 이야기했겠습니까? 안 했지 않겠습니까? 자기가 당한 억울한 일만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여론이 그냥 폭풍처럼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6절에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자, 여러분, 그럼 자기는 자기가 레위인이면서 자기도 첩을 두고 자기 부인도 첩도 바람 피우고 이렇게 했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여론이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자, 기브아 거민이 속해 있는 지파가 베냐민 지파입니다. 요셉의 동생 베냐민, 막내 베냐민 지파입니다. 그래서 11절 말씀을 보니까 이와 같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합심하여 그 성읍을 치려고 모였더라. 그 성읍이 어디입니까? 베냐민에 있는 기브아 성읍이었습니다. 모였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나라의 백성들이 저 형편없는 짓을 한 기브아 거민들을 죽여야 되겠다라고 모인 것입니다. 그래서 11지파의 두령들이 모여서 그 사실을 전달합니다. 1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이제 기브아 사람들 곧 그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우리가 그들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여 버리게 하라 하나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도리어 성읍들로부터 기브아에 모이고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하니라. 아멘. 자, 여러분 보십시오. 내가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자, 기브아 거민들만 나쁜 짓 했습니까? 아니면 레위인과 그 나라 모든 백성들이 함께 나쁜 짓을 했습니까? 다 나쁜 짓을 했죠. 그 사람들만 특별한 사건을 일으켰던 거죠. 그런데 베냐민 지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이스라엘 자손들의 말을 들으면 될 건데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정치적인 역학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밀리면 다 죽는 거예요. 그래서 베냐민 자손은 자기 동족인 기브아 거민과 함께 11지파와 싸우려고 이제 서로 간의 전쟁을 준비하게 되었던 겁니다. 자, 여러분 같으면 어떻겠습니까? 여기서 여러분이 만약 성경을 써나간다면 11지파가 나빠요? 아니면 베냐민 지파의 기브아 족속들이 나빠요?
내용 몰라요? 예? 아니, 나쁜 짓을 한 사람은, 큰 나쁜 짓을 한 사람은 이 기브아 거민들이잖아요. 여인을 불러내가지고 왜 동성애를 하려고 그랬다가 불러내가지고 그 여인을 죽였는데요. 죽여야 마땅한 것 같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가 성경을 기술하면 11지파가 단번에 베냐민 지파를 썰어서 심판했다. 그리고 여기는 40만 명이 모였는데 여기하고 지금 11지파하고 한 지파하고 싸워서 게임이 되겠습니까? 되지 않겠습니까? 게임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해석하기 전에 우리는 이 사실을 한번 생각해 보아야만 합니다. 레위인도 기브아 거민들도 이스라엘 온 지파도 그리고 베냐민 사람들도 모두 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만 행하고 있는 모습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레위인이 내가 될 수 있고요. 우리 가족들이 기브아 거민이 될 수 있고요. 이스라엘 온 지파가 될 수 있고요. 우리는 잘못이 없는데 저들만 저렇게 잘못을 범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요. 우리도 우리에게 있는 그 당하는 사람 구하기 위해서 싸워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던 개인과 공동체가 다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들처럼 우리들도 자기 명분과 이익과 자존심을 위하여 신앙을 가지거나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하고 있지 않은지를 돌아보아야 할 것이다라는 거예요. 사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전쟁의 장면이 참 묘하게 전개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싸움은요, 베냐민 지파가 승리합니다. 말도 안 되지 않습니까? 40만 명 가운데서요, 4만 명이 죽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60만 대군 가운데서 있잖아요, 6만이 죽었다. 이건요, 엄청난 대패입니다. 누가 대패했다고요? 온 이스라엘 백성의 지파들이 대패했단 말입니다. 세 번째 전쟁에서 베냐민 지파의 남자 600명만 남기고 베냐민 지파 남자들이 다 전멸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의 12지파 전체가 다 어마어마한 피해를 입은 전쟁의 결과를 그들 스스로가 맞이했다라는 거예요. 보통 우리들이 생각할 때 기브아의 베냐민이 잘못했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연합군의 기도에 응답하셨으니까 이스라엘 연합군이 베냐민을 단번에 이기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기엔 양편 다 잘못했다고 판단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처음 두 번의 전쟁에서는 베냐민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온 지파를 심판하고 계셨고, 마지막 싸움에서는 이스라엘 온 지파를 통하여서 베냐민을 하나님이 심판하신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들 모두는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를 자복하고 돌이키고 회개하지 않고 있는 모습이 사사기의 모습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20장을 읽어보십시오. 32절 말씀을 보니까 베냐민은 승리의 도치에 있었습니다. 아니, 우리 막내 지파인 우리가 저 11지파에게 이겼어. 우리가 참 대단해. 그리고 승리에 도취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묻습니다, 여러분. 베냐민이 형들 지파를 이긴 것이 승리한 겁니까? 진 겁니까? 여러분의 12형제가 있다고 하면 한 형제가 11명을 두들겨 패가지고 쌍코피를 내놨다고 해서 그 전쟁에 이긴 겁니까? 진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나머지 11지파의 연합군은 종교적 행위에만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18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리고 23절 말씀 보면 저물도록 운 후에 하나님께 다시 묻습니다. 그리고 언약궤를 갖다 놓고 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울면서 하나님께 묻고 있습니다. 분명히 옳은 행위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울고 묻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기의 동족 가운데서 막내 지파를 죽이겠다는 겁니다. 그걸 위해서 묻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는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보면서 우리 현재 처해 있는 우리 민족의 모습이 생생하게 그대로 오버랩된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사실 우리끼리 싸워가지고 이긴들, 아니 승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한폐렴 문제 때문에 보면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중기를 동원해서 우리 지역에 못 들어온다는 거예요.
못 들어온다는 거예요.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정치인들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왜 천안은 처음에 천안의 사람들 넣기로 해놔놓고 왜 주변에 나누어 넣냐? 정치인들이 이렇게 해석합니다. 내가 해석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천안에는 민주당 세 사람이 국회의원이고 아산하고 이쪽에는 한나라당 이쪽이 국회의원이니까 이 반대에서 넣었지 않느냐. 자기들끼리 싸우는 내용을 우리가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렇구나 이렇게 해석하는 형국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제 제 아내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교회가 좀 대천 한바다까지 좀 넓었으면 그 우한에서 오는 사람들 우리 교회에서 다 격리해주고 우리는 이 끝날 때까지 좀 김포에 있는 다른 교회에 흩어져서 예배드렸으면 참 좋겠다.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지 못하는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우리 민족의 문제고 우리 민족의 아픔인데 지금 정치하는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 논리 때문에 11지파는 울면서 금식하면서 어떻게 하면 베냐민 지파에 있는 기브온 족속들 저것들 죽일까? 이쪽에서는 어떻게 하면 저렇게 할까? 그것이 우리의 현실의 모습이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두 편 가운데 한 편이 잘못했고 한 편은 잘했다, 이렇게 편드시는 분이 아닙니다. 베냐민을 통해서 11지파를 심판하고 계시고 11지파를 통해서 베냐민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원해야 될 것이 뭘까요? 우리가 울며 금식하고 여호와의 법궤 앞에서 하나님 우리가 어찌하여야 되겠습니까? 이게 미운 감정을 해소하고 우리가 보복하고 상대를 정죄하기 위해서 그렇게 울며 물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이 세상 가운데 편만하게 펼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있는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줘야 되겠습니까? 이걸 위해서 울며 금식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물어야 되겠습니까? 무엇 때문에 물어야 되겠습니까? 이것이 사사시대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있는 그 시대와 우리 시대의 모습이다 라는 것입니다. 혹 여러분과 제가 이 레위인 같은 사람 아닙니까? 왕 같은 제사장으로 행동해야 될 우리들이 왕 같은 소비자로서 행동합니다.
하나님의 교회에 나와서 내 편리한 것 찾고 좋은 설교자 찾고 좋은 주차시설 찾고 우리가 왕의 소비자가 아닌가를 한번 생각해 보아야만 합니다. 레위인이 어떻게 첩을 둘 수가 있습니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 레위인은 보고대에서 저들이 나쁜 짓을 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각기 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믿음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내 관점에서 상황과 여건과 환경과 상대를 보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종교적인 신념입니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관점에서 지금 11지파와 한 지파의 싸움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는 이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울며 금식하며 여호와 앞에서 묻고 하나님의 법궤 앞에서 우리의 갈 길을 지도함 받아야만 될 터인데, 그렇지 않는 모습 가운데서 우리가 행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믿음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아니다라는 점을 알아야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사사기를 시작하면서 이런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사사시대보다 오늘날 우리 시대가 10배, 100배, 1000배 더 악하다. 공감하십니까? 오늘날 우리 시대가 그 시대보다 각기 자기 소견의 옳은 대로 행하는 사람들과 공동체가 훨씬 더 많은 시대가 오늘날 우리 시대이다. 레위인이요, 그 시대는 한 명밖에 없었지만 오늘날은 모든 레위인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성결되게 살아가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브아 거민처럼 대수롭지 않게 윤리와 도덕을 생각을 합니다. 이스라엘 지파처럼 저들이 잘못했으니까 저들을 색출해서 저들을 죽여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네 모습 아닙니까? 그리고 베냐민 사람처럼 내 수족을 지켜야 되겠다고 싸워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지를 생각해 보자라는 말씀입니다. 이들처럼 우리들이 아니고 이들보다 더한 우리들의 모습일 수가 있다라는 점을 알아야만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사기 20장의 모습은 사사기 1장부터 20장까지의 결론적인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를 다 심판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심판을 통해서 그들이 진심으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인간의 관점을 보고 이 상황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여러분과 저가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자기 소견의 옳은 대로 행하는 각 사람들, 그 모습이 저의 모습이고 우리들의 모습이고 우리 공동체의 모습임을 아버지 앞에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돌이켜 울며 하나님께 묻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법궤 앞에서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의 보혈을 덮어 주시옵소서. 우리 자손들에게도 예수의 보혈을 덮어주시고 이 민족 공동체 가운데, 우리의 기업 가운데 예수의 보혈을 <coughs> 덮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하시고 특별히 우리 환우들에게 찾아가셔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을 축복하시고 그들에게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